자, 이번 시간에는 여사건의 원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사건의 원리는 무엇이냐? 바로 전체에서 구하기 쉬운 부분을 빼면 나머지 부분을 쉽게 구할 수 있다. 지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볼까요? 자, 민순의 시계는 시계 긴 바늘이 십일을 가리킬 때마다 한 번씩 종이 울립니다. 두 시와 열두 시 사이에는 종이 모두 몇 번 울리는지 구하시오라고 했는데요. 먼저 민순의 시계는 시가의 긴 바늘이 십일을 가리킬 때마다, 그리고 무엇이 연관된다? 그리고 두 시와 열두 시 사이에는 종이 모두 몇, 두 시와 열두 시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세 시부터 세야 되죠. 그죠? 네 시, 다섯 시 쭉쭉쭉 가다가 그래서 열한 시까지 세겠죠. 근데 원리적이지 않은 아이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러잖아요. 우리는 원리적이니까 여기서 모두 몇 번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뭘 한다? 십일에서 여기 앞에 일하고 이가 있었잖아요. 한 시, 두 시가 있었잖아요. 그러면 뭐가 된다? 열한 시 빼기 십일 빼기 이 번이니까 몇 번이다? 바로 구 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디서 여사건의 원리가 쓰였을까요? 바로 여기서 할 때 몇 번을이라고 했을 때 이때 여사건의 원리가 생겨서 십일 빼기 이 번이라는 답을 구할 수 있었죠. 그래서 여사건의 원리는 무엇이냐? 바로 뭐 전체에서 구하기 쉬운 부분을 빼면 나머지 부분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.